그러면 최대의 피해자는 누구인가요?
네. 돈 현금을 많이 갖고 계신 분이지 않을까요?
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그나마 덜한 거고요.
네.
조그만 돈을 그냥 갖고 계신 분들, 그리고 주택이 없는 분들, 무주택자분들이 가장 큰 피해를 얻습니다.
음, 음,
그렇죠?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죠.
네.
최고의 수혜자는 누굴까요?
투자를 하신 분, 돈을 쓰신 분.
그렇죠? 현금으로 정말 앞으로 최고가 아파트가 될 수 있는 부동산을 잡아놓으신 분이 최고의 수혜자가 될 수 있다.
음,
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부터는 이제 주택이 많으신 분, 1주택자분, 주택이 없으신 분들에 대해서 좀 조언을 해드리면, 다주택자분들은 앞으로 어떠한 정책이 나오더라도요, 똘똘한 한 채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.
그래서 다주택자들이 유리한 정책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걸 역이용하셔서 갖고 있는 걸 매도하고 한 채만 보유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네.
올해가 다주택자에서 똘똘한 한 채로 될 수 있는 선택과 집중을 하시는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